안녕하십니까? 맷돌체조 강사 박은자입니다. 신사노인복지관 어르신들 안녕하셨어요? 봄이 우리 곁에 성큼 다가왔네요. 이 계절에 우리 맷돌체조를 통해서 건강을 지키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저랑 같이 또 운동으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깍지 껴서 위로 쭉 끌어올리시고 쭉쭉 가슴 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늘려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으로 숙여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넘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돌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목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기울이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돌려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돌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위로 어깨를 위로 쭉 끌어올리시고 소리 내시고 던지고 야! 다 같이 따라 하십니다. 소리 크게 지르세요. 야! 자, 심장이 튼튼합니다. 쭉 늘리고 야! 한 번 더 늘려주시고 던지고 야! 네, 호흡하시고 내쉬고 호흡하시고 내쉬고 후. 한 번 더 호흡하시고 후. 자, 오늘은 맷돌 통일무용 우리 항상 돌리는 거 있죠? 맷돌 통일무용 돌리고 지난 시간에는 일부 운동까지 했습니다. 오늘은 통일무용하고 2차 지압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음악에 맞춰서 천천히 돌리면서 시동 같이 걸어 보실까요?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시고 마음을 편안하게 심신을 안정시킵니다.
맷돌 운동은 우리 민속 체조로서 대자연의 회전 생명 법칙을 인간 생명 운동에 직결시켜 세계 최초로 개발한 동중정의 구심법으로 정신세계를 중심세계로 바꾸는 원심력 자동 회전 운기의 인간 개벽 운동입니다.
맷돌웅기 돌려라!
광. 무릎 굽신.
돌려라 돌려라 맷돌은 돌려라 중심을 잡고서 맷돌은 돌려라. 백두산 천지에 맷돌꽃 피어서 관악산 열리고 열매가 맺었네. 흐르는 강물은 썩지를 않고 돌아가는 생명은 멈추지 않는다. 백돌음 돌리면 근본이 나오고 중심이 잡히면 좋다 불이 된다네. 돌려라 돌려라 백돌음 돌려라 중심을 잡고서 백돌음 돌려라. 너랑 나랑 돌려서 중심세계로 바꾸자. 모두가 하나로다. 동해물이 푸르러 우리의 마음이 맑고도 황해물이 붉어서 옥옥백마만발이네. 너랑 나랑 돌려서 중심세계로 바꾸자. 모두가 하나로다. 금강물이 열렸네 금강물이 돌았네 12,000 별들이 우수수 쏟아져 나온다. 너랑 나랑 돌려서 중심세계로 바꾸자. 모두가 하나로다. 방향운명 방향은 천지살령에 좋아라. 대돌 중심 통일로 공공무지 살잔다. 너랑 나랑 돌려서 중심세계로 바꾸자. 모두가 하나로다.
박수. 자, 2차 지압 합니다.
2차 지압 오른손 앞으로 조합법
손 앞으로 내미시고 손끝까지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꼭꼭 눌러주시고,
합곡
자, 엄지와 검지 사이 위장혈이죠. 소화가 잘 되게 해주는 혈이 되겠습니다.
수삼리
자, 접히는 선에서 세 마디 아래로 급체했을 때 좋은 혈이 되겠습니다. 자, 곡계혈 다시 세 마디 위로 올라오시고 접히는 선 있는 데입니다.
곡지 방풍혈
자, 이렇게 접었을 때 팔꿈치 안쪽 뼈 안쪽을 힘줄을 튕기듯이
척택을 눌러주시고
자, 누르고 주먹을 쥐고 펴고 손끝까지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풀어주시고, 자, 손 바꿔주시고,
다시 조합을 해주세요.
합곡,
자, 엄지와 검지 사이 꾹 눌러주시고,
수삼리,
자, 수삼리,
곡지, 방풍혈,
중열, 중풍을 막아줍니다. 네, 힘줄을 튕기듯이 지그시 눌러서 비벼주시고, 누르고 주먹을 쥐고 펴고.
척택을 눌러주시고,
자, 갈비뼈 맨 아래쪽 갈비뼈를 지그시 눌러서 비벼주시고 간 기능이 강화됩니다.
간장운동, 신장운동,
뒤에 신장, 콩팥 기능 툭 쳐서 쓸어내려주시고,
환도혈을 쳐주시고,
서열 툭툭 골반의 균형을 잡아주시고 고관절을 강화시켜줍니다. 자, 무릎 뒤에 오금 싹싹 비벼주시고,
위중혈, 족삼리,
자, 중지뼈 아래 바깥쪽 아래 위로 소통이 잘 되도록 안쪽.
음릉천, 종지뼈를 돌려주세요.
자, 여기까지 2차 지압을 해봤습니다. 2차 지압은 우리 손끝부터 이렇게 지압이 들어가면서 위장, 우리가 보이지 않는 오장육부를 잘 다스려주는 그런 혈자리들이 되겠습니다. 우리 회원님들은 생활 속에서 이 혈자리를 잘 기억하셨다가 좀 쓰시는 방향도 좋을 것 같죠? 네, 자, 오늘은 2차 지압을 해봤습니다. 그럼 우리 진또배기 음악에 맞춰서 몸 좀 두드리면서 우리 몸에 뭉친 혈자를 풀어볼까요? 자, 준비됐나요? 툭툭 툭툭 손끝 툭툭 돌고 위로 아래로 다리부터 두드립니다. 단전. 자, 어깨 팔도 안도 반대쪽 털 안으로. 자, 머리 이렇게 하고 두드리고 전체 지압하듯이 툭툭 두드리세요. 툭툭 털고 두드리고 회전. 자, 돌아가면서 엉덩이도 고관절도 쳐주고 안전 털 안으로 반대로 안으로 어깨 툭 떨어뜨리고 샤.
네. <laughs> 아우, 온몸이 다 풀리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회원님들 오늘 하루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일주일 동안 운동 열심히 하셔서 우리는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이상입니다. 안녕히 계세요.